우리 장형식 회장님께서는 공직에서 은퇴하신 후 국가공인운영기관을 설립 인가받아 평생 사회교육에 힘쓰셨습니다. 또한 사재를 출연하셔서 사단법인 간송 학술장학재단을 설립하여 후학교육에 힘쓰셨습니다. 은퇴 후 노래의 재능을 보이셔서 가수로 데뷔하셨고요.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현재 열 곡 이상의 작사 활동을 겸하고 계시는 엔터테인먼트이십니다. 오늘 그 가수들을 격려하고 여러 내빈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자비를 들여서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비를 들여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장형식 회장님의 간단한 소개 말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일송 장형식 회장님의 작품 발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들려드릴 곡은 그대 떠났어도 어, 본인이 작사를 하신 곡입니다. 아름다운 노세, 노래 가사를 붙이셨습니다. 그대 떠났어도의 첫 곡으로 문을 열어주시겠습니다. 오늘 많이 바쁘신데도 이렇게 평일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분 한 분 가시지 않고 끝까지 네 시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그래서 제가 첫 테이프를 우리 국악을 하도록 내가 어, 연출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노래 잘하시죠? 예, 제가 아끼는 후배 가수고 국악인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제가 잘 못한 노래나마 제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대 떠나던 그날은 가을비 내리던 오후, 스치는 바람에도 낙엽은 낙엽은 떨어지고 내 가슴엔 흐르지 못한 눈물이 눈물이 가득 고였네. 돌아온다던 그 한마디가 기댈 수 있는 버팀목 되어 뻐꾸기 울어대는 그 봄까지 나는 나는 그대로인데 그대 돌아올 그 길에 봄바람 불어주오. 개나리 진달래꽃 피는 봄 그리움 밀려오고 내 가슴엔 흐르지 못한 눈물이 눈물이 가득 고였네. 돌아온다던 그 한마디가 기댈 수 있는 버팀목 되어 뻐꾸기 울어대는 그 봄까지 나는 나는 그대로인데.
나는 나는 그대로인데. 이 곡은 가사는 제가 쓰고 저기 뒤에 계신 조영구 노래 스타쇼의 엠씨로 계시는 서주산 작, 저, 작곡가가 작곡을 한 것입니다. 우리 저 서피디 고맙습니다. 좋은 곡 줘서. <laughs>